은혜 주신 감사드립니다. 육체의 자랑과 소욕을 내려놓고 세상적인 즐거움과 타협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으로 만족하는 기쁨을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매 순간마다 깨닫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온전함을 향하여 성숙과 성화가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우리의 마음속을 들여다볼 때 주님 앞에 불성실한 죄악 속에서 아무런 의식도 없이 안일하게 살아간 적도 있었음을 이 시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고통당하고 아파하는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듣지 못하는 영적인 무감각 남지 않도록 이 시간 성령님 말씀으로 채워주옵소서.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빚어진 은혜를 잊지 않고 더 깊은 은혜를 사모하며 그 사랑을 나누는 주님의 자녀되게 하옵소서. 주님으로 인하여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는 믿음 안에서 세상을 품고 구원받은 자의 영원 구원 사명을 목표로 전도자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크신 능력 앞에 오직 무릎 꿇게 하옵소서. 열방을 향하여 공생애를 살아가는 선교사님들의 모든 선교지가 살아나게 하시고 교회마다 주님 선교 명령에 기도와 헌신으로 함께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대화가 아닌 대결로 점철된 모든 구석진 곳마다 주님의 빛으로 비춰주시고 서로 합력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게 도와주옵소서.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이 성령의 이끌림으로 대한민국을 복음국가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소망교회가 품고 있는 기도하는 모든 비전들이 하나님 마음과 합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섬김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되게 하옵소서. 새롭게 사명받은 각 부서와 공동체마다 선한 부흥이 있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순종하며 세상의 불협화음에 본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해주실 김경진 담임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 속에 예수님 리더십으로 소망의 열매가 가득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주시는 나를 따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성령의 만지심 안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 따르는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며 결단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올리는 호산나 찬양대의 찬양을 흠향하여 주시고 예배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곳마다 수고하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이 교회를 세워가는 택함받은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치유의 주님, 몸과 마음이 연약하거나 육체적으로 힘든 성도들의 마음과 몸을 일으켜 기도와 예배를 통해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다가오는 고난주간 동안 자기를 내려놓고 십자가상의 주님을 깊게 묵상하는 한 주간 되게 하시고 우리들도 십자가를 지고 축복된 자녀로 주님을 따르며 재림을 기다리는 축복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